안녕하십니까, 고영 강사 최창입니다. 자, 오늘은 실전 모의고사 사 회 봉선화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봉선화가 잠노래. 이 봉선화가는 이천십삼 학년도 시월 교육청 모의고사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가원에서 지금 한 번도 다뤄진 적이 없는데 내용이 조금 어려워요, 해석하기가. 그래서 차근차근 해석해 드릴 테니까 내용 정리 잘 하시고 문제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향규의 일이 없어. 이때 향규란 건 이제 여자가 사는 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향규란 말 때문에, 아이고, 자, 여기는 향규란 말 때문에 화자가 여성임을 알 수 있어. 일이 없어 백화보를 펼쳐보니, 이제 꽃 그림책 이런 걸 펼쳐본 거야. 봉선화 이 이름을 뉘라서 지어냈는 곳. 자, 봉선화 이름을 누가 지어놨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물음인데 전체적인 구조가 문답법으로 돼 있어. 문답법. 물어보고 답하고, 이 물음이 맨 마지막 줄에 답하고 서로 연결이 됩니다. 자, 누가 지어냈냐? 진유의 옥소소래 자연으로 행한 후에. 자, 여기서 진유라는 것은 신선이고, 신선의 옥피리 소리가 자연. 여기서 자연이란 건 자주색 연기예요. 자주색 연기인데 이건 결국 뭘 얘기하는 거냐면 신선이 살고 있는 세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신선의 옥소소리 자주색 연기, 신선 세계로 행한 후에 규중에 남은 인연 어, 지화에 머무르니. 여기서 규중은 이제 여자 사는 방인데 그 방에 남은 인연은 지화, 가지 있는 꽃인데 이 이게 가지야, 가지, 꽃가지. 가지 있는 꽃이니까 이게 봉선화가 되겠지, 그지? 봉선화로 머물렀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뭘 이용한 거냐면 고사를 인용한 겁니다. 옛날 고사에 어떤 부부가 있는데 그 부부가 음악을 너무 잘 연주해서 결국 신선세계에서 데려갔어요. 그 데려갈 때 그, 그들이 살았던 그 방에 꽃이 하나 폈는데 그 꽃 이름이 봉선화입니다. 왜 봉선화가 됐냐면 이제 봉황새가 나타나서 신선을 데려갔다 그래서 봉황새 봉자에 신선선자 요걸 따가지고, 자, 그 뒤에 갈게. 유약한 푸른 잎은, 유약하다는 건 연약하다. 연약한 푸른 잎은 봉해, 여기서 봉은 봉황이야. 봉황새의 꼬리를 넘노는 듯 자약히 붉은 꽃은 자하군을 헤쳤는 듯. 이때 자하군이란 건 신선의 옷입니다. 신선의 옷을 헤쳤는 듯. 그래서 지금 요거는 뭐냐면 생긴 모습에 빗대서, 생긴 모습에 빗대서 했는데 결국 이 고사와 생긴 모습을 요렇게 연결해서 지금 뭐하고 있냐면 봉선화의 이름의 유래, 봉선화의 이름의 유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래서 봉선화 이름이 된 게 아니냐. 그 고사로 그 여성이 살던 방에는 어 봉황 그 봉선화 꽃이 하나 남았는데 그 꽃 생긴 모습이 마치 봉황새와 신선의 옷 같다. 그래서 그래서 이름의 유래를 추측한 거예요. 이렇게 된 거냐. 그래서 이제 이름 얘기한 거고. 그 다음 백옥섬 좋은 흙에 종종이 심어내니, 흰 옥으로 된 좋은 흙에다가 종종이 심어내니 춘삼월 지난 후에 향기 없다 웃지 마소. 자, 향기가 없는 건 누가 향기가 없느냐 하면 봉선화가 향기가 없어요. 이게 이제 봉선화의 특징이죠. 봉선화의 특징은 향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왜 그러냐? 취한 나비 미친 벌이 따라올까 저하네. 저하다는 건 두렵네 이거예요. 따라올까 싫어하네, 두렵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취한 나비와 미친 벌은 미친 듯이 여기 있는 꽃을 보고 달려드는 거니까 이건 경박한 남성을 상징하는 거고요. 경박한 남성. 그 다음에 여기서 요게 두렵다라고 얘기한 것은 아무 남자나 만나고 싶지 않다. 즉 다른 이성을 유혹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향기가 없는 것은 꼭 마치 다른 이성을 유혹하지 않는 그런 고결한 여성의 성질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정한 기상이라 했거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정정한 기상이란 것은 지조와 절개입니다. 그 지조와 절개 여자밖에 뉘 버타리. 그러니까 결국에 너의 지조와 절개는 여자만이 친구가 될 수 있다. 여자만이 친구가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옥난간 길긴 날에 보아도 다 못 보아. 사창을 반개하고 창문을 반쯤 열고 반쯤 열고 차환을 불러내요. 차환이란 건 몸종, 몸종을 불러내요. 다 핀 꽃을 캐어다가 수상자에 담아놓고, 수가 뭔지 알지? 왜 여성이 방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수 놓는다 하잖아. 수 놓는다. 그 수 놓는 상자야. 수 놓는 상자에 담아두고 여공을 그친 후에, 여기서 여공이란 건 바느질, 그 바느질 그친 후에 중당에 밤이 깊, 자, 주, 중당에 밤이 깊고 납촉이 밝았을 때, 이때 납촉이란 건 촛불, 촛불이 밝았을 때 차츰차츰 고쳐 앉아서 흰 굿을 갈아내어 빙옥 같은 손 가운데 난만이 개어내어, 난만은 흐드러지게 흐드러지게 개어내어 파사국 저제후의 홍산궁을 헤쳤는 듯. 여기서 홍산궁이란 건 뭐냐면, 자, 여기 홍산군하고 홍수궁은 둘 다 붉은색이라서 다 봉선화를 비유한 건데, 이때 홍산궁이란 건 산호로, 붉은 산호로 만든 궁궐, 그 궁궐을 헤쳐놓은 것 같고, 그 다음 심궁의 풍류 절고에, 이 심궁이란 건 깊은 궁, 깊은 궁궐에, 깊은 궁궐 풍류에 절구 있죠, 빻는 절구, 그 절구에 홍수궁은 붉은 도마뱀입니다. 붉은 도마뱀을 마치 어 마는 듯은 빻아놓은 듯, 빻아놓은 듯이야. 이건 약간 극혐인데요, 그죠? 도마뱀을 절구에 놓고 빻았대. 그러면 이제 피가 팍팍 터졌겠지, 그지? 오우, 그래서 이게 지금 붉은색의 이 그 봉선화를 강조하기 위해서 붉은 산호를 뽀개 놓은, 궁궐로 만드는 걸 뽀개 놓은 것 같고, 마치 붉은 도마뱀을 빻아 놓은 것 같대. 그래서 섬섬한 십지상에, 여기서 섬섬한 건, 섬섬이란 건 가느다란 십지상이란 건 열 손가락이야. 열 손가락 위에 수실로 감아느니, 실로 감아느니 종이 위에 붉은 물이 미미하게 스미는 양. 여기서 미미하게는 희미하게, 희미하게 스미는 양. 가인의 얕은 뺨에 홍로를 끼쳤는 듯, 붉은 이슬을 끼쳤는 듯, 붉은 이슬을 끼쳤는 듯 단단히 봉합 모양 춘나옥자 일봉서를, 춘나옥자 일봉서 옆에 나오죠, 그죠? 한 통의 편지. 그 편지를 왕모에게 붙였는 듯. 자, 그러면 지금 여, 여기서부터 요 네 줄, 요건 뭔 얘기하면 결국에 지금 자기 손가락에다가, 그러니까 손톱에 어 봉선화 물을 들여 종이로 종이로 감싼 모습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비유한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비워놓고 춘면에 늦게 깨어, 봄잠에 늦게 깨어 차례로 풀어놓고, 드디어 이제 그 종이를 푼 거야. 옥경대에 대하여서, 옥경대는 거울이죠. 그 거울을 대하여서 팔자미를 그리려니, 여 팔자미란 건 눈썹이야. 그 눈썹을 그리려니 난데없는 붉은 꽃이 가지에 붙였는 듯, 난데없는 붉은 꽃이 가지에 붙였, 붙었는 듯. 이 말은 자신의 손가락, 즉 손톱에 물든 봉선화를 꽃으로 비유한 거야. 그러면 여기에 가지는 손가락이겠지, 그지? 가지는 손가락. 손으로 잡으려니 분분히 흩어지고 입으로 불려하니 썩긴 한 게 가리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거울 앞에 두고 눈썹 그리는데 자기 손가락이 예쁜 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잡으려니까 당연히 안 되고 입으로 후 불었더니 뭐 한다고 거울에 뽀얀 입김이 서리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안개라는 건 입김이에요. 입김. 왜냐하면 지금 거울 앞에서 지금 이, 이 난리를 치고 있으니까 입김. 여반을 불, 서로 불러서, 여반이란 건 여자, 여자친구들, 이런 친구들을 서로 불러서 낭낭히 자랑하고 즐겁게 자랑하고 꽃 앞에 나아가서 두 빛을 비교하니, 그럼 여기서 두 빛이란 건 꽃에 있는 색깔과 자신의 손톱에 물든 걸 비교한 겁니다. 쪽빛의 푸른 물이 쪽빛보다 푸르단 말 이하니 옳을송가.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걸 우리 한자성어로 뭐라고 하냐면 청출어람이라 그래. 즉 다시 말하면 꽃 색깔보다, 꽃빛보다, 꽃빛보다 손톱의 빛이, 손톱의 색깔이 더욱 아름답다 이거예요. 더욱 아름다움 이거예요. 아름다움을 강조하고 있어. 내 손톱이 훨씬 더 아름답다. 은근히 풀을 메고 돌아와 누웠더니 노기용상 일여자가, 자 여기서 노기용상 일여자는 누구냐면 꽃귀신이야. 이 꽃귀신이 표현이 앞에 와서 웃는 듯 쨍기는 듯 살해하는 듯 하직하는 듯. 이거 지금 뭐냐면 화자가 꿈을 꾼 겁니다. 꿈을 꿈. 몽롱이 잠에 깨어 정령이 생각하니 아마도 꽃귀신이 내게와 하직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게와 하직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 즉 이건 뭐냐면 여기는 봉선화가 이제 낙화, 꽃이 떨어진 거, 낙화를 암시하는 거예요. 수호를 급히 열고 꽃 수풀을 점검하니 붉은 땅 위에 붉은 꽃이 가득히 수놓았다. 자, 땅 위에 붉은 꽃이 수놓은 이유는 뭐냐면 땅 위에 다 떨어진 거야. 즉 봉선화 꽃잎이, 봉선화 꽃잎이 모두 떨어진 거야. 아맘이 슬퍼하고 낱낱이 주워담아 꽃에게 말 붙이되 그대는 한치마소. 자, 이렇게 꽃, 그 꽃한테 말을 붙이고 있는 거예요. 자, 꽃한테 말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뭐냐면 말을 건네는 방식이고, 이렇게 사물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을 쓰게 되면 당연히 의인법이 됩니다. 그래서 세세연연의 꽃빛은 의구하니. 여기서 꽃빛이란 건 봉선화 꽃빛 얘기하는 거야. 봉선화. 의구하다는 건 영원하니, 영원하니 변하지 않으니. 하물며 그대 자체에 내 손에 머물렀지. 손톱에 물들였으니까. 동원의 도리화는 편시춘을 자랑마소. 편시춘이란 건 잠깐 지나가는 봄을 자랑하지 말래. 그러니까 여기는 이 도리화는 앞에 나왔던 봉선화랑 대비되는 존재입니다. 그죠? 대비되는 존재. 이십 번 꽃바람에 적막히 떨어진들 뒤라서 슬퍼할고. 그러니까 너는 떨어져도 슬퍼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는 이 도리화는, 도리화의 낙화는, 도리화의 낙화는, 낙화는 슬프지 않아요. 규중에 남은 인연 그대 한 몸뿐이로세. 그러니까 난 너밖에 없다고. 봉선화 이 이름을 뉘라서 지어낸고 일로 하야 지어서라. 그랬어. 그래서 이게 아까 처음에 나왔던 그 물음에 대한 답입니다. 그래서 이게 도입부 물음에 대한 답이에요. 도입부 물음에 대한 답으로 마무리했다. 자, 그래서 이 시를 정리하면 첫 번째, 이 시는 지금 뭐냐면 일단 크게 물음과 답의 형식으로 시작과 끝을, 시작과 끝을 호응시켜 놨어요. 요거 하나 기억해야 되고요. 큰 틀에서. 두 번째, 여기서 이제 봉선화에 물들이는 과정, 봉선화에 꽃이 피고 물들이는 과정, 물들이는, 물들이는, 잠시만요. 물들이는 이 과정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표현했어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하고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여기서 대립적 시어를 사용했지, 그지? 여기서 대립적 시어란 건 뭐가 뭐가 대립이냐면 봉선화와 도리화가 대비인 거예요. 이해됐죠? 도리화가 대비다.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분명히 지금 여기서는 외로운 처지에 있는 화자일 거예요. 외로운 처지의 화자인데, 외로운 처지의 화자인데 어둡게가 아니라 비교적 밝은 분위기로, 비교적 밝은 분위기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로 서술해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나시로 바로 갈게. 자마, 자마, 짙은 자마. 자, 얘는 지금까지 나온 적은 없는데 어쨌든 이게 읽다 보면 여러 번 얘기일 수도 있어요. <laughs> 어? A, A, B, A 구조야. 자, 자마를 불렀으니까 말을 건네는 방식. 얘했지만 사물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을 쓰게 되면 당연히 의인화가 됩니다. 의인화가. 자, 그래서 염치불구 인해자마. 염치불구, 염치불관 인해자마. 염치불관은 잠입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잠을 원망하는 거예요. 잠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검치두덕 이내 잠아. 어제 간밤 오던 잠이 오늘 아침 다시 오네. 잠아 잠아 무슨 잠고 가라 가라 멀리 가라. 세상 사람 무수한데 구태 너는 간데 없어. 원치 않은 이내 이렇듯 자심하냐. 왜 나한테 이렇게 심하냐. 그래서 지금 얘는 이렇게 잠이 오는 상황을 잠이 오는 상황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어요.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어. 요 여러분들이 많이 봐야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야, 여러분들 그렇잖아. 여러분들 맨날 맨날 예, 잠이 계속 오잖아, 그죠? 어, 잠이 오는 상황을 부정적으로 인식한 거야. 주야에 한가하여 월명 동창 혼자 앉아 삼사경 깊은 밤을 허도이 보내면서, 허도이는 헛되이, 헛되이 보내면서 잠 못 들어 하나는데 그런 사람이 것만은, 여기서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런 사람이야. 즉, 즉, 어, 화자와 화자와 반대돼서 실상 할 일이 없는 사람이에요. 야, 이런 사람도 있는데 무상불청 원망소리 올 때마다 듣고 나니 왜 나한테 이렇게 원망소리를 듣니? 나에게 왜 그 사람한테 가고 나한테 오니? 이해됐죠? 그러니까 결국에 나한테 온 거에 대해서 지금 원망하는 거야. 석반을 거두치고 황혼이 되듯 마듯 낮에 못한 남은 일을 밤에 하려 마음 먹고. 자, 그러니까 이거야. 이게 핵심인 거예요. 결국 이게 밤에도 일을 해야 되는 상황. 밤에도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잠이 오면 안 되지. 잠이 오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얼만큼 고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나당 황혼이라 섬섬옥부수와 삐들어 등잔 앞에 고개 쏘어 실 한바람 불어내어 드문드문 질끝 바늘 두어 뜸 뜨듯 마듯 난데없는 이내 잠이 소리 없이 달려드네. 눈썹 속에 숨었는가 눈알로 솟아왔는가. 자, 이제 이렇게 도대체 어디서 왔냐 이거예요. 이런 표현들이 다 해학적인 표현들이에요. 이눈 저눈 왕래하며 무삼요수 피우는 고 맑고 맑은 이내 눈이 절로절로 희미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내 눈이 절로절로 희미하다는 것은 저절로 눈이 감긴다. 저절로 눈이 감깁니다. 그래서 화자의 고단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 됐나요? 자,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돼. 첫 번째 일 번. 이 시는 잠을 의인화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잠을 의인화해서 뭐 하고 있냐면 해악성을 주고 있어요. 해악성을 부여해 주고 있다. 자, 두 번째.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냐면 대조되는 상황, 대조되는 상황의 사람을 제시해서 은연중에 뭐 하고 있냐면 신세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됐죠? 자, 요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먼저 이십일 번입니다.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여기서 A는 색채어를 사용하여 대상에 대한 인상을 전달하고 있다. 지금 여기 봉선화의 핵심은 붉은색 색채 이미지를 전달하는 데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붉은색 색채 이미지를 전달하는 데 있으니까 일 번은 맞는 말이 되겠네. 이 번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하고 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하는 것도 맞죠. 질문의 형식으로 화자의 생각을 드러내고 있다. 이게 질문의 형식이란 건 결국 뭐 얘기하는 설의법 얘기하는 거니까 예, 요것도 맞습니다. 사 번에 A, B는 모두 대구적 표현을 사용해서 대구란 건 여기 있는 이 두 개가 서로 어 뭐, 뭐라고 이렇게 그 비슷한 문장이 반복되면 되는데 어 비슷한 말 반복된다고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A는 어디가 지금 대구냐면 여기 여기가 대구죠. 비슷한 문장 두 개 나란히 썼으니까. B에서는 어디가 대구냐면 뒤에서는 대구가 여기에서 어 대구가 되는 구간이 눈썹으로 숨었는가 눈알로 솟아 이게 대구가 되겠네. 그래서 대구가 모두 있으니까 사 번도 맞는 말. 정답은 오 번이겠네요. 반어적 표현 사용했다는데 여기서는 반어적 표현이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십이 번. 보기에 가나에 대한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이십이 번에 정답은 일 번인데 웃는 듯 찡그린 듯 사례하는 듯 하직하는 듯은 여인들이 집안일이나 살림살이에 대해 대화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이거 지금 요거는 여인들이 아니라 꿈을 꾼 거지, 꿈을 꾼 거. 그래서 지금 이거 봉선화가 낙화하는 것을 암시하는 구절이었어요. 이거 뭐 살림살이 시집살이 이거 무슨 소리야. 정답은 일 번이야. 자, 이십삼 번. 이십삼 번에 가의 구성을 이렇게 하면 요거 이제 요걸 가지고 한번 풀어보라는 거예요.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이십삼 번의 정답은 이 번인데 나는 봉선화를 깨끗한 흙에 심는 것은 실행한 후에 봉선화의 장단점을 언급한다는데 봉선화의 단점은 없어요. 장점만 있을 뿐 단점은 없습니다. 자, 이십사 번의 나의 화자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매우 고된 삶인데 특히 상반된 처지에 있는 사람을 대비한 거, 이게 특징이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 자, 봉선화가 요 중요하니까 꼭 보시고요. 내용 정리 잘 하시고 해석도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시간 다시 마치, 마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